안녕하십니까, 매석사님.
아, 예, 안녕하세요, 고약사님.
<laughs> 어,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저희 방이 있거든요. 단톡방에 부방장으로 참여하게 돼서 인연이 닿은 약사님과 인터뷰를 하려고 해요. 알게 된 지가 좀 됐죠?
아, 예, 지금 한 일 년 더 된 것 같네요.
그치?
예.
인터뷰도 하고 재밌는 얘기도 풀어보려고 합니다. 우리 호칭은 그러면은 고약사님, 저는 메디슨맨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약사 메디슨맨이고요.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이, 삼 개월 정도 됐는데, 그 고약사님이랑 인연이 닿은 지는 한 일 년 좀 더 된 것 같아요.
아이디가 메디슨맨, 그리고 카톡에서 소통하게 됐고 실제로 만난 그런 약사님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 찾아오게 된 계기는 약국 구경도 하고 잘 지내고 있나 안부도 전할 겸 찾아왔습니다. 우리 그 가독자님들이 얘기하시는 거에 대해서 상담을 되게 잘해줬고 너무 고맙더라고요. 대전이 처음이었나 우리가?
그쵸. 어, 대전이 처음이었죠.
아, 술 한잔 한 게 처음이었어?
어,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아, 그렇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자주 안 봤네. <laughs> 자주 온 줄 알았는데. 아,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약사님들 사이에서 약간 그 고-, 직구 영양제를 다룬다는 걸로 구설수에 올랐는데 그 부담 안 됐어?
네. 아, 부담이요. 어, 사실 저는, 음, <laughs> 그렇죠.
약국 하고 있잖아 지금. <laughs>
직구 영양제랑 약국 영양제랑 사실 굉장히 다른 영역이고, 또 약사들도 직구 영양제에 대해서 다루면 다룰수록 또 어떤 영양제들이 있는지 상담할 때도 그거 알면 유리하거든요. 훨씬 더. 좋았습니다.
고마워. <laughs> 내 생각과도 일치했던 것 같아. 여러분들, 우리 그 메디슨맨이 얼굴 공개 처음 한 거거든요. 거기 메디슨맨 유튜브 채널 가시면 여러 가지 좋은 영상들이 있는데 얼굴 공개를 안 했어요.
아,
초창기 저처럼. 근데 얼굴 공개해도 괜찮겠어?
어, 뭐 이렇게 된 거 그냥 하죠 뭐. 아, 원래는 이제 그 친구들끼리 제가 구독자가 만 명이 되면은 인중을 공개하겠다가 공약이었는데 <laughs>
아무튼 얼굴 공개하겠답니다. <laughs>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아, 그렇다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도 좀 궁금한데 왜 어떤 계기로 유튜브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는지.
고약사님이 가장 큰 모티브가 되기도 했지만 그 예전부터 약사로서 약국 외에서 뭔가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계속 했었고, 그중 하나가 이제 영양제 관련된 사업이었는데 그건 이제 하다 말았고, 근데 이제 어떻게 그렇게 영양제에 대해서 공부를 계속 하다 보니까 직구 영양제에 대한 지식도 사실 고약사님 영상을 접하기 전부터 좀 미리 쌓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거를 지식만 쌓고 어디선가 풀어야 되는데 사실 약국에서 상담할 때는 그게 어찌, 어떻게 보면 제한적이거든요.
음.
제 지식을 짧은 시간 안에 다 풀어나가는 게. 블로그를 하긴 좀 시대가 지난 것 같고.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예.
블로그가 아직 주류이긴 하지만 유튜브가 확 뜨고 있었으니까 먼저 하라고 했잖아.
예. 아, 예, 그렇죠. <laughs> 그러게요.
빨리 했어야지. 저희 그 카톡방에서 상담해주는 걸 보면은 정말 많은 걸 알고 있고요. 베이스로 설명하는 걸 보면 많이 알고 있어요. 정말. 저도 많이 보고 와 정말 배울 게 많구나 할 정도로 많이 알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설명하는 것도 그렇고 정말 수준급이신 것 같아서 제가 보, 보고 배울 게 많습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아, 별 말씀이요. 과찬의 말씀.
<laughs> 관심 받는 거 좋아해?
<laughs> 어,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원래 몰랐는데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어, 소통하다 보면은 사람, 모르는 사람들이 나에게 이렇게 관심을 주고 소통하는 게 되게 즐거워.
예. 어, 예, 분명히, 분명히 그렇죠.
그치? 어, 앞으로 유튜브와 연계시켜서 뭔가를 하고 싶다 그런 게 있어?
아, 예, 일단 성장 자체는 그렇게 성장을 시켜갖고 결국에는 어떤 믿을 수 있는 영양제를 만드는 것도 하나의 길이 될 수도 있고요.
난립해 있는 정보들을 취합하다 보면 이도저도 아닌 거기 때문에 그 중에서 선별해서 그나마 이 중에서도 이게 신뢰할 만한 자료다 그런 걸 골라주는 거잖아.
음, 음. 아, 예, 물론이죠.
그런 채널이 되게 중요한데 나중에 뭐 기회가 닿으면은 그 관련된 지식을 좀 전달하고 관련된 뭐 협업을 하든 아니면 혼자 하든 관련된 뭐 영양제든 제품이든 그런 것도 한번 손을 대보고 싶다.
예, 그렇죠. 예. 음.
아, 제가 항상 여-, 약사님들하고 이제 미팅을 해서 이렇게 콜라보 영상을 찍을 때마다 약사님들이 드시는 영양제가 다 다르신 거예요.
아,
그래서 어떤 걸 먹고 있나 그것도 궁금한데 우리 구독자님도 관심 많으실 것 같은데.
어, 예.
음, 잠깐만, 직구도 있네.
어, 예, 있죠.
직구도 먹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많이 드시고 있는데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제품 약사님들은 잘 아시는 그 파르마 디엠지, 이 제품 뭔가요?
아, 일단 그 마그네슘 제제로서 선정을 한 건데 비타민 D도 같이 들어있어요.
음,
그러면 서로의 어떤 효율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시너지가 있죠.
아, 팔십이 점 사 마이크로그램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사십 곱하면 삼천이백 뭐 어쩌고저쩌고 두 알당.
예.
신기한 제품이네요. 어, 파르마. 이 파르마 프리미엄 요것도 이 유산균을 선정한 어떤 기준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단 그 균주 종류가 많지는 않지만 다 좀 evidence가 있는 균주들로 그렇게 이루어진 유산균이에요.
어,
그래서 예, 하루에 한 알입니다.
아, 하루에 한 알? 식전 식후.
음, 뭐 식전이죠. 역시 유산균은.
<laughs> 우리 그 약사들이 먹는 이 제품들을 보면은 유통기한이 이렇게 지난 것들이나 임박한 걸 먹습니다. <laughs> 오메가.
아,
이거는 건강기능식품이네?
어, 예.
어, 어, 냄새도 진짜 안 나네.
어, 깔끔하죠.
이거 냄새, 이거 왜 이렇게 냄새가 안 나지? 어떻게 이렇게 안 나지? 국내 오메가쓰리가 이렇게 관리가 잘 된 것 같아. 냄새가 전혀 안 나네.
아, 물론이죠.
놀랍다.
일단 한미에서 직접 그 유통을 하고 있으니까 예, 전혀 어떤 예,
아, 괜찮네. 어, 그리고 요거는 벤포벨 <laughs> 활성 비타민 B군.
예,
이 제품은 B군 고함량 제제 피로회복 목적. 요 제품이 이제 세 가지가 직구 제품인데 요 제품부터 한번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솔라레이의 아슈와간다.
음, 예.
이건 어떤 목적으로 먹고 있는 거야?
일단 아슈와간다는 그 스트레스 완화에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죠.
어.
<laughs> 제가 요새 뭐 스트레스가 많냐 하면은
많이 받아? 유튜브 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아무래도 뭐 근무 추가 근무가 늘어진 거 그리고 구독자가 잘 안 느는 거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
아. <laughs> 카르니틴도 뇌 활성화 때문에 먹는다고 했잖아.
아, 예, 카르니틴은 제가 소개는 한 적은 없는데 이건 왜냐면은 아직은 이제 젊은 사람에게 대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취급은 네, 다루진 않고 있는데 <laughs> 예, 물론이죠.
음. 아. 데이터 신봉주의. <laughs> 그러면은 지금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어디, 어디 뭐 스트레스 많이 받나?
예. 아, 아니에요. 그 스트레스가 심해서 이거는 챙겨 먹는 건 아니고 아슈와간다는 혹시라도 도움이 되나.
아. 아. 먹으면 거 어때 이거?
어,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어, 예.
어, 해소해? 어, 아, 먹어볼까 나도?
<laughs> 오히려, 예.
<laughs> 아, 이번에 영상 다루면서 한번 먹어보고 싶더라고.
아, 진짜.
제가 한번 좀 이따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마그네슘보다는 즉각적인 효과가 좀 더, 예, 좀 신경 이완시켜주는 효과가 좀 더 크게 느껴지네요.
아, 그 정도로? 어, 이게 위던, 위다놀라이드로 이게 칠 밀리미터인데 하루에 몇 알 먹어?
예. 저는 두 알 먹고 있어요.
두 알? 두 알이?
뭐 세 알까지도 괜찮은데.
그니까 이게 두 알이면 딱 그냥 중간 용량이네. 십에서 삼십 사이 중간.
예. 평균.
요거는 갈릭, 마늘 추출.
음, 네.
이거는 어떤 알리신이구나. 어떤 목적으로 먹고 있는 거야?
혈관 청소죠, 어떻게 보면.
아, 아니 너 뭐 혈압 있어?
예, 혈압이나 고지혈증. 혈압은 없지만 약간 제가 기름진 음식을 좋아하다 보니까.
아, 지금 아니, 몸 살도 안 쪘잖아 지금.
아, 근데 그 안 보이는 지방이 좀 있죠, 있긴.
어. 아, 좀 있어?
<laughs> 아예 없진 않죠.
이거는 크릴 오일이네?
아, 네.
이것도 뇌나 그런 쪽인가?
아, 이거는 제가 혹시 모를 이제 콜레스테롤 예방을 위해서 기름진 걸 많이 먹다 보니까 크릴오일은 뭐 논란의 여지는 좀 있지만 저는 여전히 그래도 아직 밝혀진 건 적지만 그냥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아, 음, 넵튠 거네.
예.
와, 이거 알약 이렇게 커요. 와, 천이백짜리니까 이건 거의 두 배 용량짜리네.
오메가쓰리보다 클 수도 있어요, 이 제품이. 그렇죠.
아시아간다 먹어볼까?
아, 예, 드셔보세요.
박카스 좀 하나 먹어도 돼?
아, 예, 물론이죠.
두 알 먹어봐야지.
아, 네.
와, 허브 향이 확 나네.
아, 예, 그렇죠. 저 깜짝 놀랐어요.
어, 좋다 이거. 여러분, 좋은 향이 확 나요. 한약 느낌도 나고. 어, 좋다.
아, 예.
어, 그렇다면은 약사님들에게 항상 질문 드리는 게 있는데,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 영양제 하나를 뽑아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뭐 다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 뽑는 게 되게 애매한데, 메디슨맨 어떤 걸 하나 뽑을 거야?
음. 아, 그렇죠. 음, 이게 뭐 사실 연령대에 따라 다를 수는 있는데 지금 제 입장을 예, 반영하면은 전 단백질을 예, 단백질은 사실 생각보다 섭취가 부족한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음. 단백질?
예, 주변 사람들 몇 명한테 물어봐도 그렇고 통계적으로도 부족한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음.
이, 그 우리나라 사람의 절반은 단백질이 부족하다라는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실제로 부족했고 그래서 꼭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최근에 영상에서 다뤘는데 사코페니아가 질병으로 인정될 정도로 특히 육십 대 이상에게 단백질이 더 필요하고, 그럼에도 우리 젊은 사람도 많이 부족하구나.
음, 아, 예. 아, 예. 굉장히 부족할 수 있죠.
어, 어떤 거 먹고 있어?
음, 보여드릴까요?
어.
야, 이거
이거 엄청나네. 와, 이천삼백칠십사 회분이면은 삼십 그램을 먹네 거의?
어, 예, 그렇죠. 계산이 굉장히 빠르시네요.
와, 피로회복이나 뭐 면역력, 면역력이나 그다음에 뭐 성인병 예방할 때도 꼭 필요한 거고.
음.
하루에 한 스푼?
아, 예, 그 정도만 먹고 있어요.
아, 그렇다고 합니다. 이 단백질 파우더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네요. 영상에서도 스트레스에 도움되는 영양제를 많이 얘기해줬는데, 보지 않으신 우리 가독자님들에게 소개 한 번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영양제를 얘기를 했나?
아, 예. 어, 예, 짧게는 일단 뭐 흔히들 아시는 비타민 B군, 그리고 마그네슘, 예, 또 아슈와간다.
마그네슘, 아슈와간다.
예, 그 정도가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
아, 그러니까 비타민 B군, 마그네슘, 아슈와간다, 이 세 가지가 evidence가 좀 있다.
아, 예.
오케이. 그 영상 중에서 좀 인상 깊었던 게, 뭐 지엠피 같은 거 인증받는 걸 찾기가 어려우니까 어떤 기준 하에 찾아봐라 이렇게 소개해준 좀 괜찮은 것들을 찾는 방법을 알려줬던 것 같아.
아, 예.
그 미국 영양제 같은 경우에는 허가받기가 워낙 쉽다 보니까 지엠피 시설이 아닌데도 생산하는 곳이 간혹 있어요. 그 지엠피가 뭐냐면은 생산을 얼마나 깨끗하게 하고 있냐, 잘 관리를 하고 있냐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그런 건데, 우리나라 건기식은 다 지엠피가 있어요.
음.
근데 미국은 지엠피가 그냥 지엠피 해라 권고 수준이지 이 사람들이 지키고 있는지 안 지키고 있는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은 제삼자 어떤 업체에서 지엠피를 이 회사가 지키고 있는지 확인해주는 그런 업체들이 있습니다. 뭐 엔에스에프나 엔피에이나 그런 업체들이 있는데, 그런 인증을 받은 회사의 제품이라면 조금 더 믿을 수 있, 믿을 수가 있죠.
음. 음. 그쵸. 영상 가서 보시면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는데, 직구 제품을 고를 때 저희가 잘 아는 회사의 제품들은 보통은 다 하고 있는데요.
예. 음.
간혹 이제 뭐 아마존에서 이런 게 좋다, 간혹 뭐 네이버에 보니까 이런 직구 제품이 좋다라고 돼 있는 제품들은 이게 정말 좋은 제품인가 아닌가의 최소한의 기준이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엔에스에프 같은 외부 기관이 검증을 해준 어떤 그런 마크들이 있나 없나를 확인하는 게 좋다.
예.
오늘도 좀 유익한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요. 우리 그 메디슨맨이랑 기회가 닿으면 콜라보를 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유익한 것 같아.
아, 물론이죠.
배울 게 너무 많아요. 이 친구가 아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가 그냥 매석사 이렇게 부르는데 석사 마치고 거기 연구소에 연구원으로 있었던 거지?
아, 예. 아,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약사가 아는 영역보다 또 많이 알고요. 그리고 다 많은 경험을 했어요.
음.
그래서 배울 게 많더라고요. <laughs> 이런 쪽으로 좀 evidence 근거로 우리가 대화를 나눌 수 있으면 좀 더 해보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좋은 기회로 이렇게 저를 소개할 수 있는 자리가 생겨서 음, 너무 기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요. 뭐 앞으로도 이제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들도 열심히 만들었지만 앞으로는 좀 더 재미있고 더 유익하게 영상을 준비할 수 있도록 <laughs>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약사가 <laughs> 재밌게 만들기 진짜 어려워.
어, 예, 맞아요.
<laughs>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빠이염 한번 하고 마무리. 하나, 둘, 셋, 빠이염.
빠염.
<laughs>